할렐루야. 우리 함께 어, 인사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어, 수고하셨습니다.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은 하나님께 드려진 바 된 자녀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은 어, 우리가 교육, 어, 전도, 또 구원의 확신에 대한 이런 세미나를 가지고서 함께 오후 시간에 자리를 가졌었는데, 음, 오늘 특히 저녁 예배 시간에도 이 다음 세대에 관한 문제를 놓고서 한번 다 같이 고민해보는 말씀 앞에 우리의 심령을 한번 맡겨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요즘 다음 세대 참 문제가 많다, 어, 어렵다, 다음 세대가 없어지고 있다, 뭐 주일학교가 사라진다라고 하는 되게 부정적인 대답들을 우리는 많이 어, 들어오고는 합니다. 그러나 확실한 것은 어쨌든지 간에 이대로 간다면, 이대로 다음 세대가 하나 둘씩 줄어들고 없어져 간다면 그 다음에 치명타는 결국 우리 전체적인 교회가 될 것입니다. 이 다음 세대 가운데 소망이 없다고 한다면 결국 한국교회의 미래도 역시 잿빛으로 어두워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시대가 이렇고 애들을 안 낳고 뭐 교육열 때문에 도시권으로 점점 인구가 이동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시대가 이렇고 환경이 이런데 어떻게 할 수가 있냐라는 이런 시대적 난항, 난항에 앞서서 우리는 어떻게 이런 어려운 문제들을 해결해 나갈 수가 있겠습니까? 말씀과 함께 도전받고 결단하길 원하는데 첫 번째 한번 같이 보기를 원합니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능력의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묻겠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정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십니까? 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다라는 것은 사실 곰곰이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계신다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존재 유무에 대해서 믿는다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이 바로 지금 오늘 이 자리 가운데서 능히 역사하실 수 있는 그 능력의 하나님이심을 믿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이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우리의 신앙은 점차적으로 수동적으로 변해져 가고 자꾸 영적인 싸움 가운데 지레 겁을 먹고 맙니다. 우리 믿음의 선진 다윗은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난 네가 모욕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라고 담대하게 외쳤고 나아가 그 이름을 가지고 승리했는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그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이름을 제대로 써먹고 있냐는 것입니다.
써먹는다는 표현이 좀 이상하지만 정말 우리가 성도로서 하나님이 주시고 하나님만이 허락하실 수 있으시고 하나님만이 공급하시는 그 능력을 가지고서 세상을 살아가지 못한다면 이건 참으로 어리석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전도도 마찬가지고 또 봉사도 마찬가지고 예배도 신앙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이 믿음 하나도 우리의 능으로는 겨자씨 하나만큼도 자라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신앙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가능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거든요. 예수님께 뭐라 말씀하셨습니까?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리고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 말씀하셨고, 두세 사람이 모인 그 자리 가운데 나도 너희와 함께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은 절대로 실현치 않으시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말씀을 번복하지 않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시는데 정작 무엇이 문제입니까? 우리의 믿음이 문제입니다. 자꾸 어떤 행사를 추리려고 하면, 어떻게 총동원 전도주의나 뭐라고 하려고 하면 자꾸 어떻습니까? 자꾸 그 규모나 크기나 어떤 스케일을요 줄이려고만 해요. 뭐 별것 있겠느냐, 해봤자 몇 명 오지도 않을 건데 하면서 자꾸 예산을 줄이고 계획을 줄이고 행사를 줄이고 방법을 최대한 축소화시켜가지고 그날 하루가 말 그대로 지나가는 하나의 행사로 끝나게 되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다면 정말 한 번쯤 더 미친 척하고라도 하나님이 나에게 천명을 붙여주실 줄 믿는다 그러면 우리는 천명분의 것을 준비해 놓고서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일기예보 가운데 다음날 우산, 다음날 비가 온다고 하면 우리가 우산을 챙겨 나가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우리 마음 가운데 비 안 올 거야 하면서 나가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바로 지금, 바로 오늘 이 자리 가운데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강력한 믿음을 우리에게 하나님은 늘 요구하고 계시는데, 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 말씀 함께 우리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성도가 세상을 판단할 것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겠거늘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하지 못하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자, 성도가 세상을 판단한다. 음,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는다. 그러면 지극히 작은 일 판단하기를 감당할 수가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뭘로 감당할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능히 감당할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뜨지 않았지만 고린도 후서 육 장 이 절 말씀 받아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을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라고 말씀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바로 지금 하나님 나에게, 우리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하여 주옵소서라는 강력한 믿음 가운데 벗어서 주 안에서 날마다 응답받고 승리할 수 있는 귀한 주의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라고 말씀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반응과 태도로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 우리에게 먼저는 순종하게 원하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가운데서도 아브라함에게 지금 순종을 요구하셨는데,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순종은 한다 안 한다에 대한 그런 순종의 정도가 아니라, 한번 따라 하십시다. 전심. 전심, 말 그대로 우리의 온 마음과 정성과 뜻과 힘과 목숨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내가 무엇을 드릴 수 있을까 고민하고 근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감당할 수 있는 은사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환경과 물질과 영권도 충만하게 채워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 일 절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 보시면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요. 그 일 후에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그 일 후, 바로 이전에 이십일 장에는 어떤 말씀이 지금 나오고 있냐면, 하나님께서 드디어 아브라함이 백 세가 되었을 때 그 귀하디 귀한 눈에도 안 아플 그 아들 이삭을 주신 사건이 나타납니다. 근데 지금 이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이유와 원인이 어디에 있냐면, 우리는 이걸 명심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를 간절히 기도하고 그것이 응답받고 그 기도의 응답으로 내가 무엇인가를 누리고 있다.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는 단순하게 이삭을 백 세에 낳았다라는 기적적인 사건으로 끝나는 해피엔딩의 이야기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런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뭔가를 받았을 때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단순하게 give and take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그런 사이의 관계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사명은 어디에 있었습니까? 단순하게 간구하고 믿음대로 기다려서 아들을 얻는 데서 멈춘 것이 아니라 그 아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러내고 양육하는 데까지 그의 책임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안타까운 것은 어떻습니까? 바로 이십삼, 이십일 장 맨 마지막 절인 삼십사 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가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지냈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은혜 받은 것은 은혜 받은 것이고 자식 주신 건 자식 주신 것이고 이제 살만하니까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블레셋 사람의 땅에서 여러 날을 말 그대로 허송세월 보내면서 세월아 네월하고 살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보실 때 무슨 마음입니까? 이놈 보소 참 이런 마음이란 거예요. 하나님 보실 때 이 아들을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었습니까? 약속의 자손, 언약의 후손으로 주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은요 마찬가지로 가만히 내버려 둔다 그래가지고 집사 아들이라고 목사 아들이라고 장로 아들이라고 그 믿음이 자연스레 성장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백날 천날 믿음의 조상이니 어쩌느니 해도 그거는 아브라함을 호칭할 때 부르는 표현이었지 그것이 이삭의 때까지 연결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건강한 신앙의 모범과 교훈과 신실한 믿음의 중심을 갖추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우리 오늘 본 말씀 일 절 보시면 어떻게 말씀을 합니까?
그러니까 그것을 보시면서 여러 날이 블레셋 땅에서 그냥 유유자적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일 절만 다시 보시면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동일합니다. 마치 오늘 우리 이 세대를 향하여서, 쉽게 얘기하면 어른들 세대를 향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부르시는데 뭐 하시려고요? 시험하시려고라고 말하고 그리고 사용하시려고 라고 부를 수 있는, 즉 우리를 이 시대 가운데 시대적 대안과 시대적 도구로 이 다음 세대를 양육하고 길러내는 책임과 사명을 부여하시고자 우리를 어떻게 했습니까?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주님 부르실 때 어떻게 반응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 하시니 내 주여 제가 여기 있나로 말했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 부르실 때 늘 준비된 경건의 모양과 능력을 두루 갖추어 가지고 주님 언제 부르시더라도 주님 내가 뭘 하면 되겠습니까? 내가 더 경건하게, 내가 더 성결하게, 내가 더 좋은 믿음의 부모로서 피부치가 아니더라도 정말 내 피와 살이 섞이지 않은 내 아들 딸이라 하더라도 우리 주일학교 자녀들을 위해서 또 믿지 않는 이 시대의 많은 아이들 향해서 우리가 눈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기적을 베풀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이 있냐 하니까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은혜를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야 합니다. 이 시스템이 참 중요한 거거든요. 다시 말하면 조직, 체계라고도 부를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교회에 와서 우리 애들이, 우리, 우리 교회 문제만이 아니에요. 교회가 사실 전도가 안 되는 것이 아닙니다. 작년도 마찬가지입니다. 전도는 됩니다. 그러나 뭐가 안 됩니까? 정착이 안 돼요. 이 은혜가 지속적으로 유지되고 존속되고 이어져 가야 되는데 은혜가 공급되지 못하고 단회적으로 한 번 은혜 받고 한 번 교회에 왔을지라도 그것을 가꾸어 주지 못하니까 마치 이 온실 속의 화초가 물을 안 줘가지고 말라가는 것처럼 이렇게 말라서 죽어버리는 것, 그와 같이 지금 교회의 아이들이 수많이 수많은 아이들이 지금 교회 밖으로 달아나고 떠나고 세상 가운데 뺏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은 약한데 이 세상은 너무나도 강해요. 좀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렇게 강하신데 우리는 하나님을요 너무나도 온전히 의지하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사사기 말씀 보면 우리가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때 이 유다 베들레헴 땅, 유대 땅에 전쟁이 있는데 그 상황 가운데 이 대적들에게 철병거가 있으니까 그들이 철병거를 물리치지 못했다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유대 유대 그 유대 사람들과 유대 지파인들과 함께 있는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있는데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 가운데 철병거가 있어가지고 전쟁을 싸워서 이기지를 못했다라고 서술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데 방금도 우리가 함께 고백했던 것처럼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왜 자꾸 우리는 세상 가운데 지고 들어가고 세상 가운데 이들을 뺏기고 마는 것일까요? 자, 이것을 어떻게 표현하면 좋을까요? 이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세상 가운데 우리 아이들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는 견고한 어떤 장치가 필요한데 성경의 표현의 빌림이 이렇습니다. 우리 각자의 믿음의 분량들이 제각각 다릅니다. 다 똑같고 다 성령 충만하면 오직 좋겠지만 제각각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 믿음이 견고하지 못해서 정말로 마치 길가나 가시덤불에 떨어진 것 같이 너무나 큰 방해와 어려움이 있어서 가만히 내버려두면 그 씨앗이 말라버리고 죽어버리기 때문에 반드시 옥토밭이 필요하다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추운 겨울날 이 시원한 수박을 먹을 수 있는 것이 왜 그렇습니까? 이 여름철에나 먹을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어떻게 겨울철에 먹을 수가 있습니까? 이런 비닐하우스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것처럼 오늘날 우리 모든 장년 세대들은, 그리고 오늘날 우리의 교회들은 이 어린 영혼들과 믿음이 연약한 새신자들과 새가족들 향하여서 이런 온실의 역할을 충분히 감당해낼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 엄동설 안에 그 작은 영혼들은 다 얼어 죽고 말라 죽고 말 것이라는 것입니다. 더위 가운데, 추위 가운데, 영적인 많은 공격 가운데 우리가 그들을 보호해야 돼 마땅한 책무와 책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무엇을 요구하십니까? 그 아들을 지금 도로 내놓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생각 어떻습니까? 하나님, 해도 해도 너무한 것 아닙니까? 줬다가 뺏는 것이 어디 있어요? 라고 말할 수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나님이 줘놓고서 다시 내놓으라 할 수가 있습니까? 라고 말할 수가 있겠지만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은요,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물질도 하나님의 것이고 내 생명도 하나님의 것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이 가운데 내 것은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단순하게 내 자식들이 많이 공부 잘하게 해주세요, 좋은 대학 가게 해주세요, 건강해 주세요, 다 중요한 기도, 필요한 기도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우리가 혹시라도 천에 만에 하나라도 내가 그 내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정작 대학 좋은 데 가고 좋은 직장 갖고 좋은 배필 만나고 이 기도의 분량에 비해서 이 아이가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잘 세워지게 좀 해주세요, 예수님을 깊이 만나게 해주세요 하는 이 기도의 비율이 심각하게 적다고 한다면 우리 하나님 앞에 범죄하고 있는 거예요. 영적인 부모로서 또 육적인 부모로서 분명한 직무유기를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과감히 우리는 이런 기도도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 차라리 내 아들, 딸, 정말 무서운 표현이에요. 다리 몽둥이를 부러뜨려서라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다면 그렇게라도 해주세요라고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좋기 원합니다. 내 자식들이 다 잘 되는 거 좋죠. 다 좋은 건 좋은데 이것이 그냥 애들이 다 갖추었다는데 그 안에 하나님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냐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네 것이 아니야. 네가 필요하다라는 것들, 네가 갖고 싶어 했던 것들 내가 줬지만 그것은 궁극적으로 너의 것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고 계십니까? 언제 그것을 내가 받았냐 중요하지 않아요. 아브라함이 백 세에 받았든 이백 세에 받았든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뭐가 중요한 것입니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언제 내가 그것을 기도의 응답으로 받았냐가 아니라 받은 그것을 내가 어떻게 유지하고 관리하냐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받았어도 그것을 관리하지 못하면 그것은 오염되고 병들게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속으로 이랬을 것입니다. 아, 내가 지금 뭐하고 있는 것인가? 내가 지금 뭐에 정신이 팔려가 이런 것인가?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되겠다 해가지고 바로 그 다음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짐 챙겨가지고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면 하나님을 위해서 뭐라도 아들이라 할지라도 내가 드리겠다라는 이러한 결단과 각오로 나오게 된 것이 아니겠습니까? 확실한 것은 아브라함 때보다 어쩔 수 없이 이삭의 때에 그 믿음의 칼라가 그 정도와 그 깊이가 훨씬 더 흐려지고 약해졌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먼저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고 그 다음에 우물을 팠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먼저 하나님한테 하나님께 예배드림이 먼저였고 예배드린 다음에 먹고 사는 것에 대한 문제, 생존의 문제, 우물을 파서 사는 문제를 다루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삭은 어떻습니까? 이삭은 아브라함이 파놓았던 그 우물을 이방인이 막아놓자 그래서 우물을 먼저 파고 판 다음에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게 되었습니다. 이건 엄청난 큰 문제입니다. 무엇의 문제입니까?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이삭의 때에는 그 신앙의 컬러가 훨씬 더 흐려진 나머지 어떻게 반응하냐면 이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십육 장 이십오 절 말씀 보니까요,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지금 우물 기꺼이 힘들게 겨우 솟아나는 샘물을 파가지고 이삭은 이를 맞춰놓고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았지만 그 옆에 있는 종들은 어떻습니까? 이삭보다도 훨씬 더 못한 거예요. 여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린 그 자리 가운데 바로 그 옆에서 계속해서 우물을 파는데 이렇게 여한이 정신이 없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우리 날마다 이것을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예배가 먼저입니다. 신앙이 먼저입니다. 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먼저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무리 중요하고 급하고 바쁜 것이 있어도, 아무리 시험 기간이었다 그래도, 중요한 뭐가 있다 그래도, 약속이 있다 그래도 우리는 가르칠 것을 분명히 가르쳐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의 진정으로 참된 믿음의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정말 우리 자녀들에게 교회에 잘 갔다 왔냐고 물어보는 거 점검한 것이 아니라 예배를 잘 하나님께 드리고 왔느냐라고 우리는 질문하고, 그 가운데 우리 아이가 정말 신앙의 양심이 부끄럽지 않게 네, 제가 정말 예배를 하나님께 잘 드리고 왔어요라고 그렇게 대답하는 그 날이 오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고 축원합니다. 여러분, 한 아이가 있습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이 방치된 사춘기 속에서 참 어렵고 힘든 시기를 보냈습니다. 방탕하였고 또 방황하였습니다. 이 가정과 부모님에 대한 상처가 깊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 아이가 어, 수련회, 신앙 수련회 갈 수 있는 어, 일이 있어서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 가니까 덥석 그런 어, 조를 짜게 되었습니다. 어떤 조였냐면 교회로 갔는데 교회 식구들이랑 하나도 안 안 묶어주고 다 다른 교회 사람들이랑 섞어놔 버린 겁니다. 전혀 모르는 낯선 사람들과 아무것도 이렇게 하고 싶지 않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 상황 가운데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이 되었는데, 이 기도하는 가운데 이 어른 선생님들이 아마 그러니까 어른 선생님들이 이렇게 기, 아이를 품에 안고서 함께 기도해 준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를 어떤 한 남자 선생님이, 집사님이 되었겠죠? 이렇게 안으면서 이렇게 조용하게 기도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이 아이의 아픔을 어루만져 주세요 기도했는데 그때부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낯선 사람이고 생판 모르는 아저씨고 만질 때만 해도 아, 기분 나쁘게 왜 접촉 그래, 그런 느낌의 사람이 꼭 안고서 기도를 시작하는데 그때부터 마음속에서 정말 표현할 수 없는 이런 속상함과 상한 감정이 터져나오고, 하나님 나 너무너무 힘들었어라는 기도가 터져나오고, 하나님이 네가 정말 많이 힘들었냐면서 이렇게 위로해 주신 그 경험을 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아이는 그때로부터 삶이 변하게 되었고, 그때로부터 일평생 주님 앞에 헌신하고 다짐하고 주님 앞에 쓰임받겠다라고 도전하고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이가 지금 바로 이 자리에 서 있는 바로 제 자신의 모습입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쓰임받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시기로 마음먹으면 한 사람의 그냥 손잡아줌 하나만으로, 한 사람의 그냥 힘들지라는 이 위로의 한마디로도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만드는 귀한 소통의 창구가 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이들을 만나고 이렇게 교회에서 볼 때마다 우리는 아이들에게 어떻게 반응하고 있습니까? 그냥 애들은 주일 학생이고 우리는 장년이고 계단 오르락 내리락 하든지 말든지 그냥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 아이들을 위하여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해 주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우리가 그 아이들을 가지고 그 아이들 생각하며 눈물로 기도하고 그 아이들의 비전을 응원하고 격려하고 그들의 꿈을 함께 하나님과 함께 꾸기 시작할 때 이 아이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고 이 아이들을 하나님 나라의 귀한 일꾼으로 쓰실 줄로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정말로 쓰시고 마음먹으시면 이 땅에 굴러다니는 돌들로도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다 했는데, 어떻게 우리 교회에 다니는 아이들이 예수님을 아직도 만나지 못하고 또 이 거리 가운데 애들이 없는 게 아니에요. 시대가 어려워서 복음을 못 들어서 그런 것이 아닙니다. 수많은 아이들은 여전히 이 땅 가운데 예수를 알지 못하고 교회에 한번 와보지 못한 아이들이 너무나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원하고 우리 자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어, 주일학교 예배 시간 가운데 어, 참 재미난 일이 있었습니다. 어, 가정에 좀 큰 아픔과 상처가 있습니다. 음, 어머니가 외국분이셨는데 어머니가 어, 자기 고국으로 이렇게 돈을 들고서 도망을 쳐버린 그런 어, 아이입니다. 아버지는 이렇게 일용직을 하시느라고 하루 벌어먹고 하루 먹고 사느라 아이를 돌봐줄 수 있는 시간이 없습니다. 뭐가 제일 힘드니라고 물었더니 그게 요번에 새로 전도된 아이입니다. 그 아이는 한 번도 교회를 와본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예자도 들어본 적이 없는 아이입니다. 그 아이에게 심방을 하면서 너는 뭐가 제일 힘드니 물어봤더니 외롭답니다. 아무도 나를 사랑하지 않는 것 같고 누구도 나에게 관심이 없는 것 같다라는 그 말이 너무나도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 아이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 아이가 세상 모두가 자기를 버린다고 느껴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나를 버리지 않았다라는 사실을 깨달아야 도와주세요라고 열심히 기도했습니다. 그 아이가 오늘 어, 참 재미난 거 봤는데 예배 시간에 찬양을 하는데 오늘따라 옆에서 맨날 떠들기만 하는 그 친구들이 옆에서 신나게 박수치면서 찬양하고 율동을 하더란 말입니다. 그랬더니 그 아이가 옆에 아이를 슬그머니 보더니 참 재미난 광경이에요. 천천히 박수를 치기 시작합니다. 율동을 따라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찬양을 함께 부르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이걸 보면 참 흐뭇하고 또 어떤 한편으로는 어, 대견하기도 하고 또 보면 하나님은 정말 이 아이를 조금씩 조금씩 만져주시고 계시구나라는 이 위로가 저한테도 왔었는데 또 한편으로는 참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 옆에 있는 친구 따라서 강남 간다는 말이 있는 것처럼 옆에 있는 친구가 여태 떠들다가 오늘 유별나게, 평소에 잘 떠들던 애들인데 오늘 유별나게 하나님 앞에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이렇게 하나님 앞에 율동을 하는데 그 한 번도 따라해 본 적 없는 애가 그것을 보면서 흉내를 내더라는 겁니다. 이것은 무슨 말입니까? 내가 혹은 내 옆에 사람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진지하게 믿음 가운데 바로 서 있으면 그 주변의 사람들은 그것을 분명하게 배우고 닮고 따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아이들이 변하지 않는다면 우리 아이들은 배울 만한 그런 귀한 믿음의 어른 세대를 아직 만나지 못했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우리를 볼 때마다 정말 닮고 싶은 사람, 정말 믿음 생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정말 예수 믿는 것은 이렇게 믿는 거구나 하는 그런 귀한 신앙의 롤모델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차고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역대하 이 칠 장 십사 절 말씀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자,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함께 잠깐 띄워놔 주시면요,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 이름, 그 능력이 많으신 하나님의 이름을 붙잡는, 하나님의 이름을 일컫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긴 단수를 쓰고 있습니다. 쉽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깨어있는 그 한 사람의 예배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의 예배자가 한 사람의 예배자가 이 죄악된 무리 가운데서 떨어져 나가서 악한 길 가운데 떠나 스스로 자복하고 통회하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기도하고, 나 제대로 살겠습니다. 나 정말 제대로 하나님 앞에 전도하겠습니다. 나 정말 목숨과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결단하고 주님의 얼굴을 찾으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된다고요? 하늘에서 듣고 누구의 죄를 사해요? 내 죄가 아니에요. 이 나라, 이 백성들의 죄를 고친다는 것입니다. 나 한 사람의 신실함과 나 한 사람의 깨어있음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우리의 구역을 살리고 변화시킬 줄로 믿습니다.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늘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밟는 모든 땅 주의 나라 되게 하소서라는 찬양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한 걸음 한 걸음들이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확장되는 귀한 발걸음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을 한 절 구절만 읽고 이렇게 어, 맺기를 원하는데, 마지막 시편 칠십팔 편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함께 읽고 우리 함께 말씀을 맺기를 원합니다. 자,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로 후대 곧 태어날 자손에게 이를 알게 하고 그들은 일어나 그들의 자손에게 일러서 그들로 그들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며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잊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계명을 지켜서 그들의 조상들 곧 완고하고 패역하여 그들의 마음이 정직하지 못하며 그 심령이 하나님께 충성하지 아니하는 세대와 같이 되지 아니하게 하려 하심이로다. 아멘. 우리가 참 그런 무서운 그런 질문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특히 목회자로서는 정말 더 무서운 그런 질문입니다. 당신 믿고 따라가면 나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이 질문 앞에 자유할 수 있습니까? 구역장으로서, 또 한 교회의 직분자로서, 재직으로서, 또 누군가의 어떤 아버지와 어머니로서 정말 아빠처럼 살면, 정말 엄마처럼 믿음 생활하면 나도 천국 갈 수 있습니까? 어머니가 믿는 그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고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될 것입니다라는 이 룻의 고백처럼 정말 우리 자녀들이 우리를 볼 때 감히 우리가 스스로 니들은 나를 좀 본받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귀한 어른들이 될 수 있기를, 또 그러한 우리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죄악 가운데 출생하여 영원히 죽어 마땅한 저희들 인생을 주님께서 살리시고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리심을 우리가 이 시간 가운데 다시 한번 기억하오니 하나님, 날마다 이 십자가의 복음을 더욱더 귀히 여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신 말씀과 같이 정말로 항상 신앙이 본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먼저 예수 그리스도의 표대를 바라보고 우리의 신앙도 날마다 자라가되 우리 자녀들의 신앙을 점검하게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께 온전히 내어드릴 수 있는 성숙한 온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육체적인 피부치가 아니더라도 하나님의 귀한 아들과 딸들입니다. 주님, 이 주일학교 위해 전심으로 기도하고 관심을 가지고 누구를 만나든지 간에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우리 어른들이 되기 원하고 우리들 되기 원하오니 주여, 귀한 신앙 유산을 잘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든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